안녕하세요. 딩굴다현입니다. 얼마 전부터 댓글로 유튜브 프리미엄 갱신하라고 뜬다, 국가정보 업데이트 하라고 안내가 뜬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혹시나 싶어서 저도 들어가 봤는데 저도 갱신 만료라고 써있어서 기프트카드 이 방법도 잘리는 건가 싶었는데 해결 방법을 찾았습니다. 우선 터키 우회 계정으로 앱스토어에 로그인을 해주고요. 구독 내역으로 들어가면 유튜브가 보이고 만료 날짜가 뜰 거예요. 이걸 누르고 See All Plan을 누르면 선택하는 게 네 가지가 나오는데 개인 프리미엄으로 하셨던 분들은 두 번째 거 누르시고 저처럼 가족 프리미엄 하고 있으신 분들은 네 번째 거 눌러주셔야 돼요. 그 다음 나오는 알림은 두 번째 거 눌러줬고요. 그럼 이렇게 갱신일이 다음 달로 변경된 게 확인이 되죠. 다시 유튜브에 들어가서도 프리미엄 확인해보면 갱신 만료 떴던 게 없어졌을 거예요. 아직 방법이 있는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해결해 보시고요. 그리고 결제 정보 업데이트 하라는 메일은 기프트카드 잔액이 없어서 충전하라는 메일이니까 이 메일은 기프트카드 충전하시면 자동 결제 되실 거예요. 혹시나 다음에 또 잘릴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까 기프트카드는 귀찮아도 조금씩 구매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